<laughs> 아이, 뭐 하긴. 나야 종신 씨 얼굴 매일 보고 있지.
그 입간판 좀 이상하게 나왔지? 나 쇼다리로 나왔잖아.
맞아. 종신 씨는 키에 비해 다리가 긴 편인데 사진이 너무 이상해.
그리고 우리 엄마 이제 마음 사십이 점 일구오 도 돌려서 옆모습까지 보여주시니까 내가 나머지 마음 돌리도록 노력할게. 알았지?
알았어. 종신 씨도 밥 잘 챙겨 먹고. 응? 안녕.
사랑에 빠지면 곰보도 보조개로 보인다더니 윤종신 씨가 다리 길다는 건 좀 심했다.
내가 진짜 한상필 그 인간 때문에 못 살아. 언니, 윤디북하고 결혼하지 말고 그냥 혼자 살아. 그게 남는 장사야.
아니, 왜 그래? 보배 오빠 또 뭐 잘못했어?
이번엔 잉어랑 자라를 사다가 용봉탕을 끓이래잖아.
아니, 왜, 어, 그게, 그게 사온 거야, 이거?
사긴 뭘 사. 도저히 내 손으로 잉어 배 따고 자라 목 비틀 순 없겠더라고. 그냥 아쉬운 대로 닭 한 마리랑 전복 샀어. 전복 삼계탕 끓여주려고.
우리 엄마도 대단하다. 말로만 투덜대지 먹고 싶던 거 다 해주잖아.
우리 시어머니가 한씨 집안 종자들 버릇을 잘못 들여서 안 해주면 난리 난단 말이야. 그중에서도 제일 진상이 저번에 왔던 시누이 아니야.
아니 근데 왜 그 시누이한테 꼼짝을 못해?
한씨 집안에 오십 년 만에 태어난 공주님이래잖아. 다섯 살 때까지 업혀 다녀서 땅을 안 밟았대. 그 시누이만 아니었으면 우리 보배가 진짜 보배가 됐을 텐데.
언니!
아니 이건 그 싸가지 목소리인데? 그, 고모가 또 웬일이세요?
어, 지난번에 신세지구 가서 인사하러 왔어요. 아, 이분들이 언니 친구분들이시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영이에요. 예. 어, 어쩜 이렇게도 고우실까. 언니가 얘기했던 거랑은 완전 딴판들이시네.
아, 내가 무슨 말을 했다 그래요? 아, 빨리 집으로 가요. 빨리요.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에요?
내가 언제 연락하고 온 적 있어요? 아까 상가 앞에서 노닥거리던 쭈구랑탱이들이 언니랑 친한 아줌마들 맞죠?
쭈구렁탱이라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내가 뭐 틀린 말 했어요? 쭈구랑탱이에 맹하게 생긴 여자에 뚱녀에 완전 골고루 모였더구만.
근데 이번에 왜 온 거예요?
여름휴가 때 친구들이랑 하와이 놀러 가려고 그러는데 오서방 그 인간이 절대 안 된다잖아요.
당연히 안 되죠. 애는 누가 보고요.
언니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에요. 아무튼 오서방 그 인간이 하와이 가는 비행기표 끊어오기 전까지는 나 절대 집에 안 갈 거예요. 난 한숨 잘 테니까 그렇게 알고요. 저녁은 나 좋아하는 한우갈비찜 알죠? 그럼 부탁해요.
저런.
울지 마라. 진짜 울고 싶은 건 나다.
아까 인사한 사람이 보배 엄마 시누이 맞죠?
음, 그럼. 아, 근데 저 말로만 들었을 땐 땡처럼 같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싹싹하네.
내가 뭐 어때서? 아니 근데 보배 엄마가 우릴 뭘 했길래 얘기 듣던 거랑 다르다는 거지?
아이고, 안 봐도 훤하지. 걔가 누구 칭찬하는 거 봤냐?
나 한우갈비 사러 마장동 가봐야 되는데 누가 나 애 좀 봐줘라.
아, 마트나 동네 정육점 가서 사지 뭐하러 마장동까지 가?
돈이 얼만데 한 푼이라도 싼 데 가야지. 그리고 거기 가면 덤으로 간이랑 염통도 얻을 수 있단 말이야.
너 이 질문에 대답하면 애 봐줄게. 니네 신우한테 우리 뭐라 그랬어?
뭘 뭐라 그래?
근데 왜 말을 더듬고 그래? 빨랑 말해봐.
아, 땡처럼은 왜 일어나고 그래, 무섭게.
그럼 뭐라 그랬는지 얘기해봐. 우리 욕했어?
나도 사람 봐가면서 욕한다 뭐. 그리고 나 시누이하고 안 친해서 얘기도 별로 안 한단 말이야.
아니 근데 아까 니네 신우 얘기한 건 뭐야? 네가 얘기한 거랑 우리가 다르다 그러잖아.
도둑이 제발 저린 거야 뭐야? 아, 됐어. 애 봐주기 싫으면 간둬.
아, 아, 아,
저렇게 내빼는 거 보니까 우리 욕한 거 틀림없네. 아니 근데 빵녀 얘는 어디 간 거야? 그러고 보니 아까부터 안 보이네.
어, 일 보고 오후에 나온대. 수영장에도 가고 밖에서 점심도 먹고 오랜만에 기분 전환하고 들어오라 그랬어.
음.
아, 깜짝이야. 언제 왔어요?
아까 와서 수영하고 이제 가려고요.
빵집으로 가는 거예요?
아니요, 오늘은 점심 먹고 좀 늦게 들어갈 거예요. 장우 씨는요?
전 노래방 가요.
낮에 무슨 노래방을 가요?
아, 저희 연습생들끼리 노래방 가서 연습하거든요. 희진 씨도 같이 가서 구경하실래요?
음, 좋아요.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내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 오케이.
어, 진짜 잘한다. 진짜 아이돌 가수 같아요.
그러면 뭐예요? 사장님이 저희 뽑아만 놓고 까먹으신 것 같은데요.
사장님이 워낙에 다른 일 신경 쓰실 일이 많으시잖아요. 요즘 스타들도 연습생 오, 육 년은 기본이래요. 실력이 있으면 언젠가 성공할 테니까 포기하지 마요.
진짜 그래도 될까요?
그럼요. 힘내세요.
희진 씨도 가만히 있지 마시고 한번 불러보세요.
그럴까요?
바보 같다 생각했어 너를 한번 봤을 때. 멍청한 눈, 헝클어진 머리, 마른 몸.
착하다고 생각했어 너를 두 번 봤을 때. 상냥한 눈, 귀여운 머리, 날씬한 몸.
언니! 아우, 나 시원한 아이스 커피 한 잔만! 언니! 아, 뭐야, 갈비 사러 가서 아직 안 왔나? 이거 어디서 쭈구렁탱이들이랑 또 노닥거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이번 우리 노인정 친구들이 놀러를 가거든? 근데 윤가수가 와서 그 사랑의 뒷북 한번 불러주면 안 될까? 우리 다 팬인데.
아이, 요새 너무 바빠서 저도 얼굴 못 보고 살아요, 어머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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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두 사람 누가 연결시켜주는지 잘 생각해봐. 이러면 정말이지 섭섭해.
아이, 어머님도 참.
실례합니다.
어머, 어, 여기 웬일이에요? 어머니, 보배 엄마 신우예요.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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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가 있다더니 아주 처녀 생겼네 그냥 그냥.
뭐야 뭐야 그냥 그냥 시드래곤 할머니 맞으시죠?
아니 근데 왜 나한테 시대르곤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게요 어머님, 빅뱅이라고 가수 아시죠? 난 너를 사랑해. 이문세 말고 붉은 노을 단체로 나와서 부르는 그룹이요.
어, 우리 저기 은경이 보는 거 봤어. 애들이 그냥 노래도 잘하고 귀엽던데? <laughs>
거기 대빵의 이름이 지용이거든요. 근데 용이 영어로 뭐예요? Dragon이잖아요. 용 아시죠? 와 이렇게 불 내뿜는 용이요. <laughs> 그래서 지용이 걔를 지드래곤이라고 부르거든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어머, 어깨 아프세요? 그럼 제가 나머진 안마해드리면서 설명해드릴게요. 어머님이 시어머니 용녀 여사님이잖아요.
어.
앞글자만 따서 시용, 거기다 용만 dragon으로 바꿔서 시드래곤이라고 부르게 된 거래요. 아시겠죠?
<laughs> 아니 이렇게 쉽게 설명해 주면 좋았을 거를 왜 이렇게 설명을 안 해줬을까?
저희 언니가 몇 번 설명해 드렸는데 어머님이 잘 못 알아들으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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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럼 내가 말귀가 없다는 거야? 뭐야 뭐야 그냥 그냥 어? 아우 내가 이러니까 보배 엄마를 이쁘게 볼래도 보아줄 수가 없다니까. 내가 그냥 이 보배 엄마를 그냥 그냥 그냥. 어.
어, 어떡해. 어머니 화나시나 봐. 난 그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었는데. 언니가 윤종신 씨랑 사귀는 미선 언니 맞죠?
나, 나도, 나도 알아요?
그럼요. 근데 엄청 예쁘시다. 난 되게 쭈글쭈글한 줄 알았는데.
아니, 보배 엄마가 나, 나 쭈글쭈글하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 언니 얘기는 신경 쓰지 말아요. 언니가 워낙 좀 막말하잖아요.
아,
이쁜 언니가 기분 푸세요.
근데 엄청 어려 보이신다. 비결이 뭐예요?
아유, 비결은 무슨. <laughs> 아니, 근데 듣던 거랑 좀 다르네. 왕싸가지인 줄 알았는데 겪어보니까 귀엽네. <laughs>
저 사장님, 저 유통기한 다 된 빵들 연습생들 좀 갖다 줘도 돼요?
이왕 줄 거면 새빵으로 갖다 줘. 유통기한 다 된 거 말고.
며칠 지난 것도 아니고 괜찮아요. 그리고 전에도 제가 사장님 몰래 몇 번 갖다 줬더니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내가 뽑아놓고 잘 챙기지도 못하고. 진짜 희준 씨랑 걔네들한테 너무 미안하다. 그래, 앞으로 남는 빵 있으면 네가 챙겨서 애들 좀 갖다 줘.
네, 저 그럼 얼른 갔다 올게요.
그래.
어, 어, 마침 잘 만났네요. 지금 보러 가는 중이었는데.
저희를요? 왜요?
네, 빵 드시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힘내세요. 다 잘 될 거예요. 희준 씨 힘내세요. 성격 좋고 맘씨 좋은 앵두총각 화이팅! 장근 씨 힘내세요. 작은 고추가 맵다잖아요. 화이팅! 민우 씨 힘내세요. 조각 같은 그 얼굴 언젠가 빛을 볼 거예요. 화이팅! 현우 씨 힘내세요. 언제나 상큼한 그 미소 잃지 말고요. 화이팅! 빵 안 받으실 거예요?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예, 그럼 맛있게 드세요.
예. 다들 정신 좀 차려. 아까부터 진짜 왜 그래?
장우야, 너 희진 씨랑 수영장도 같이 다니고 친하댔지? 야, 나 희진 씨 한 번만 소개시켜주면 안 되냐?
이게 무슨 소리야? 희진 씨랑 나랑 사귀는 거 몰라?
아, 사귀긴요. 그냥 사귀는 척 하는 거잖아요.
아휴, 얘들이 이렇게 눈치가 없네. 희진 씨가 왜 나랑 사귀는 척 하자고 했겠어. 그게 바로 나랑 친해지기 위해서 건수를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야.
희진 씨는 날 좋아해요. 아까 못 느꼈어요?
이렇게 눈치가 없나. 아까 날 보는 희진 씨 눈빛 못 봤어?
형한테 혼나고 싶어? 희진 씨는 날 좋아한다니까 그러네.
아, 아니라니까 형님.
아,
아, 진짜 왜 그래? 좀 조용히 좀 해, 좀, 좀. 아, 아유, 좋아. 그러면은 야, 희진 씨한테 누, 우리 중에 누굴 좋아하는지 한번 물어보자고. 장우야, 네가 제일 친하니까 네가 대신 좀 물어봐 주라.
물어보나 마나야. 정말 미안하다. 나 스타가 되기 전까지 이성교제를 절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니들이 이렇게 나오니까 나 희진 씨랑 그냥 커밍아웃 할래.
어이구. 아, 형은 연습이나 하세요. 희진 씨는 절 좋아한다니까요.
야, 너는 그 왕자병부터 고쳐야 돼.
야, 연습은 커밍아웃 하고 나서 연습하면 되지.
좋아해.
니들이 이렇게.